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꿈다락토요문화학교 내가 배우가 될 상인가 수업을 함께할 최하늘 선생님이에요. 자, 선생님이 이번 내가 배우가 될 상인가 수업에 대해서 설명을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거리두기 단계가 내려가면 대면 교육은 148 아트스퀘어 내에 있는 다목적 공간에서 진행을 하고, 지금처럼 거리두기 3단계가 지속되면 비대면으로 줌 수업을 진행하게 될 거예요. 오늘은 첫 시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앞으로 배울 수업에 대해 알아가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예술, 공연, 배우. 먼저 예술. 자, 친구들은 예술이 뭐라고 생각하나요? 예술이란 간단히 말하자면 사람이 미적 작품을 창조하는 활동이에요. 말이 너무 어려운가요? 자, 친구들과 선생님이 미적 작품, 뭔가 보기에 아름답거나 감동을 주는 작품을 창조해내는, 만들어내는 활동을 예술이라고 해요. 이런 예술에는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 이렇게 보는 것처럼 미술, 그리고 무용, 음악, 연기 등 이 외에도 정말 다양한 종류의 예술이 있답니다. 자, 그럼 예술은 알았고, 그럼 공연이란 무엇일까요? 공연이란 앞에서 말했던 다양한 종류의 예술, 음악, 무용, 연극 등을 사람들 앞에서 보이는 일을 공연이라고 해요. 우리는 이렇게 다양한 종류의 예술과 공연 중에 연극을 배우고 연극 공연을 하게 될 건데, 그럼 연극은 또 뭘까요? 친구들이 생각하는 연극은 뭐예요? 자, 연극이란 배우가 무대에서 대본에 따라 어떤 사건이나 인물을 몸짓, 동작, 말로써 관객에게 보여주는 예술을 연극이라고 해요. 이런 연극을 만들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네 가지가 있는데, 자, 선생님이랑 한번 찾아보도록 할까요? 자, 연극에 꼭 필요한 네 가지. 첫 번째, 제일 먼저는 연극을 하는 사람이 필요하겠죠? 연기하는 사람을 우리가 뭐라 부를까요? 맞아요. 배우. 배우를 우리가 연기를 하는 연기자, 연극을 하는 사람. 자, 그러면 연극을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것을 보는 사람이 필요해요. 그쵸? 그런 사람을 우리가 뭐라 할까요?
맞아요. 관객. 관객을 공연을 보는 사람이라고 해요. 관객이 없는 배우가 연기한다면 공연을 하는 이유가 없어지겠죠? 그럼 우리가 지금 연극을 하는 사람도 찾았고 보는 사람, 관객도 찾았어요. 그러면 이 연극을 할 수 있는 장소가 필요하겠죠? 자, 연극을 할 수 있는 장소를 무대. 맞아요. 연극을 하는 장소, 공연장을 모두 무대라고 해요. 그러면 우리가 총 4개가 필요한데 3개를 찾았어요. 연극을 하는 사람, 보는 사람, 그리고 장소 모두 찾았는데 마지막은 뭐라 할까요? 맞습니다. 마지막을 대본이라고 해요. 배우, 연극을 하는 사람이 무대, 공연장에서 관객, 보는 사람 앞에서 연극을 하려면 연극을 하기 위한 이야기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마지막은 연극을 하기 위한 이야기, 대본입니다. 자, 이렇게 배우, 관객, 무대, 대본 이렇게 연극을 하는데 필요한 4개를 연극의 4요소라고 합니다. 자, 이런 연극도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 배우가 말을 하지 않고 몸짓이나 표정으로만 표현하는 연극을 팬터마임이라고 해요. 자, 그럼 우리 한번 팬터마임 영상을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대사 없이 팬터마임은 배우가 말 대신 몸짓과 표정으로 모든 걸 보여주니까 굉장히 흥미롭고 집중되는 연극이에요. 자, 두 번째는 우리 친구들이 가장 많이 접했을 것 같은 공연인데 뭘까요? 네, 춤과 노래가 위주가 되는 뮤지컬. 자, 뮤지컬 영상 한번 볼까요?
천문사업의 시작을 알려라. 조선의 영법을 완성시켜라. 천문사업의 시작을 알려라. 조선의 영법을 완성시켜라.
네, 이렇게 춤과 노래 위주의 뮤지컬에서 노래가 빠지고 춤으로만 표현하는 연극도 있어요. 그것이 바로 무용극.
De chagrin pour après. J'en ai tout un solfège sur cette terre qui va, qui va comme
네. <laughs> 그리고 배우가 사람이 아니라 인형이 배우가 되는 연극, 인형극. 이런 인형을 움직이는 사람을 배우라고 할 수 있겠죠? 인형극 영상도 볼까요?
이름을 짓자, 이름을 짓자, 이름을 지어보자. 강돌이 돌돌이 돌다리 달다리 어떤지, 강한 거 약한 거 슬픈 거 웃긴 거 어떤 게 좋니?
자, 이렇게 이 외에도 가면을 쓰고 나오는 가면극, 그리고 넓은 마당에서 민속놀이와 함께 연극을 하는 마당극 등 정말 다양한 연극의 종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연극의 종류가 다양하듯이 이런 다양한 종류의 연극을 하는 배우. 그럼 배우가 뭐야? 배우는 연극, TV 드라마, 영화, 라디오 등 대본, 이야기 속 인물로 분장하여 연기를 선보이는 예술가라고 하는데, 연극의 종류가 다양하듯이 배우의 종류도 정말 다양해요. 자, 보면 친구들이 다 아는 것처럼 연극 또는 뮤지컬을 하는 공연을 하는 배우, 그리고 영화나 드라마에 TV에 나오는 배우, 그리고 아까 그 인형극이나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만화 영화의 목소리로만 연기를 하는 성우, 그리고 우리가 개그 프로그램을 보면 거기 나와서 개그맨들이 막 웃긴 연기를 하면서 우리에게 웃음을 주잖아요. 그런 개그맨들, 그리고 위험한 액션이나 화려한 액션, 이런 액션을 전문으로 하는 스턴트 배우 등을 우리가 배우라고 해요. 자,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앞으로 배울 연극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 우리 꿈다락 2기 프로그램은 첫 번째 1에서 6차시 수업은 다양한 연기 훈련과 연극 놀이를 통해 1에서 6차시 수업은 다양한 연기 훈련과 연극 놀이를 통해 배우가 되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그래서 상황에 따른 즉흥 연기나 선생님이 주어주는 제시 대사를 통해 연기를 분석해 볼 수도 있고, 지브리시라는 연극 놀이를 통해 연기 표현력을 키우는 수업을 가질 거예요. 그리고 7에서 11차시 수업은 우리 아까 연극에 필요한 네 가지 요소 중에 배우가 있고 그리고 대본이 있잖아요. 그 대본을 우리들의 이야기로 대본을 만들고 우리 배우가 된 친구들이 연기를 해볼 거예요. 그렇게 해서 11에서 13차시 수업에 연극 공연을 만들고 14차시 수업에 무대에서 우리 친구들이 배우가 되어 우리 친구들의 주변 사람들, 관객을 만나고 공연을 해보는 수업을 가질 거예요. 자, 오늘 이렇게 온라인으로 선생님이 설명해서 친구들 좀 지루했을 수 있는데 하루빨리 코로나가 잠잠해져서 직접 만나서 친구들이랑 다 같이 수업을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첫 수업 OT를 마치겠습니다.